성남문화원에서 한국무용과 성악, 풍물을 익힌 어르신들이 그동안 갈고 닦은 솜씨를 펼쳐 보이는 공연이 마련됐습니다. 비대면 영상 촬영으로 진행된 이번 공연은 온라인을 통해 시민 누구나 볼 수 있도록 공개될 예정입니다. 이유라 기자가 전합니다.
피아노 반주 위에 목소리를 얹어 한음 한음 정성스레 노래합니다. 각기 다른 소리가 어우러져 가을을 닮은 깊고 진한 하모니를 만들어냅니다. 이어지는 공연은 한국무용. 양손에 부채를 펄럭이며 한 송이 꽃을 피워내고 나비의 날갯짓도 고운 춤사위로 표현해냅니다. 평균 나이 60대 어르신들의 솜씨입니다.
춤을 추다 보니까는 삶의 질이 달라지고 또 자기 발전이 되는 것 같아요. 또 건강에도 많이 도움이 되고요. 마음도 즐거워지고 있습니다.
한국문화원연합회의 어르신 문화 프로그램 지원 사업으로 마련된 이날 공연. 성남문화원에서 활동하는 생활문화 동아리 3개 팀이 출연한 가운데 비대면 영상 촬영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그동안 갈고 닦은 무대를 카메라 앞에 선보이게 된 어르신들은 코로나19로 움츠러든 분위기에서 잠시 벗어나 활기찬 기운을 한껏 발산했습니다.
어르신 문화 프로그램 생활문화 공연 두 묶음입니다. 코로나19로 무관객 영상 촬영으로 진행되며 11월 30일 성남문화원 유튜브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문화예술로 채워가는 행복한 노년. 이날 어르신 생활문화 동아리가 펼친 공연은 오는 11월 30일 성남문화원 유튜브 채널을 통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 AB뉴스 이유라입니다.